나는 여행 유튜버다. 인생을 여행하는 여행 유튜버. 일요일이다. 시간이 많으면 오히려 시간을 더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지만 꼭 시간이 많다고 해서 그 시간을 온전히 다 활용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시간이 있으니까 좀 이따 해야지가 되고 좀 있다 보면 해야 할 일을 미룬 채 어느새 하루가 다 가 있다.
아침에 요 부분만 잘 견디면은 하루는 또 지나고 나면 그래도 한 푼 벌어가는 게 보람차고, 그 남은 시간을 이용해서 또 운동을 하며 또 편집을 하고 하면은 훨씬 더 보람차고 알차다는 느낌을 제가 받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있으면 그냥 가는 시간입니다. 뚜렷하게 뭔가 정해진 게 아니면은 차라리 일 나오는 게 훨씬 낫습니다. 약간 단련한다 생각하고 운동한다 생각하고 나가면 돼요.
주말에 쉬는 게 어때서 할 수 있지만 해야 할 일을 미룬 채 시간만 흘려보낸 주말 끝엔 공허함과 우울감이 남았다. 반면에 쉬는 날이지만 알차게 보낸 하루는 마무리할 때 몸은 좀 피곤해도 오히려 더 힘이 났다. 쉴 땐 쉬더라도 몸을 너무 혹사시키지 않을 정도로만 시간을 보낼 수 있다면 훨씬 정신 건강에 좋다는 걸 느꼈다.
제가 앞차를 따라가라고 해가지고 일단 차 끌고 급하게 차 끌고 와가지고 따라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일을 하게 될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이게 또 인력소 일의 또 매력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침밥은
현장에 도착했는데 배가 너무 아프다. 배가 아프다. 발걸음이 빨라진다.
혹시 화장실이 화장실 아, 아니에요?
저 안에 들어가면 돼.
어디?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라고.
아, 여기 있어요? 네?
여기 천마리 거 여기.
아, 열로요?
응.
알겠습니다. 화장실 여기. 아, 여기 있구나. 네.
여기 반이야.
예.
살았다. 아침밥으로 컵라면과 음료수, 빵을 먹었다. 혼자만 먹기 미안해서
아침 식사하고 오셨어요?
하고 물었더니 아침 식사는 하고 오셨다 한다.
자유롭게 보자.
오전에는 터져나온 공구리 마대를 항공마대에 담았다. 집에 있으면 중량 운동을 하기 쉽지 않은데 덕분에 가슴 근육에 자극이 됐다. 헬스장에서 운동하듯 공구리 마대를 다 나르고 오전에는 현장 청소 일을 했다. 바닥에 아무렇게나 떨어진 못조각, 고정핀들을 종류별로 모으고 널브러진 폼들을 너무 보기 싫지만 않게끔 한 군데 모아두면 됐다. 간단한 일이다.
무거운 물건을 들 땐 허리를 쓰지 않고 다리를 이용하여 중량 스쿼트 하는 느낌으로 앉았다 일어서면 된다. 스쿼트는 신체를 단단히 지탱해주는 다리 근육과 예쁜 힙을 만들어준다. 그 밖에 혈액순환 개선, 운동 능력, 체력 향상, 그리고 성기능 향상에 도움이 된다.
죽은 걸로 해도 되겠더라고.
각목을 나를 때도 그냥 나르는 것이 아니라 가슴에 자극을 느끼면서 나르면 가슴 운동에도 도움이 된다. 알게 모르게 가슴이 펌핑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다. 그렇게 운동하듯 일하다 보면 어느덧 점심 먹을 시간이다. 운동도 하는데 밥까지 주니 이 얼마나 아름답지 아니한가. 운동 직후에 섭취하는 탄수화물은 근육의 회복을 빠르게 한다고 한다. 이걸 의식하고 먹으면 식후 가볍게 즐기는 낮잠은 식곤증을 방지하고 깨어있는 정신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회복된 체력으로 현장사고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 햇살이 따사롭다. 오후에는 터진 폼 사이로 삐져나온 콘크리트를 깨부수는 일을 했는데 하루가 금방 갔다.
좀 재밌게 좀 살아야지.
일을 마치고 돌아가는 발걸음이 그렇게 가벼울 수가 없다. 영상에서 보여지는 건 일하고 운동하고 열심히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는 부지런하지 않다. 대부분의 일요일은 쉬고 쉴 땐 누워서 꼼짝도 안 한다. 근데 가끔 이렇게 나와서 일하면 그날은 기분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더라고. 성취감을 느끼고 그 성취감을 바탕으로 다음 일에 긍정적인 기분이 이어진다.
가자. 역시 일 끝나고 집 가는 길이 제일 기분이 좋아요. 아, 너무 상쾌해. 아, 너무 좋다 진짜. 너무 좋아.
나에게 있어서 하루를 더 알차게 쉬는 법은 차라리 일을 하는 것이다. 나는 인력소 일을 택한 거지만 그 일이 꼭 돈 버는 일이 아니더라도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 될 수 있다. 부담이 안 되는 선에서 일을 한다면 오늘도 또 하루 흘려보냈다는 우울함과 하루 끝에 남는 허무함보다는 보람을 느낄 수 있었어서 나는 더 좋더라.
집에 있었으면 그냥 보냈을 하루인데, 뭐 재충전하는 것도 좋긴 한데 막 일이 진짜 너무 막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몸만 힘들잖아요. 이 정도는 몸이 힘든 거는 그렇게 힘든 게 아닌 것 같아요. 아, 물론 죽을 만큼 힘들면 힘든 거지만 이 정도 힘든 거는 견딜 수 있어. 와, 꽃 이쁘다.
오늘 일기 끝. 계속.